언젠간 꼭 잡고 말 거야. 안녕하세요. 홈런 원정대 원정대장 강원구입니다.
부대장 김유빈입니다.
네, 이천이십 KBO 리그 포스트 시즌이 어느덧 막바지에 돌입했습니다. 이제 한국 시리즈 하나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사실 가을 야구 시작할 때만 해도 또 언제 끝나나 긴 시작을 한다라는 느낌이었는데 정말 이제 마지막만이 남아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최대 일곱 경기만 더 거치면 이천이십 년 시즌 자체가 완전히 끝이 나는데요. 벌써 이제 마지막으로 달려왔습니다. 오늘은 한국 시리즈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시리즈 진출팀 예측 결과부터 확인해 볼 시간인데요. 저는 두산이,
저는 케이티가 이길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요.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역시 또 정의가 승리했습니다. 이제 미라클 두산이 삼 승 일 패로 케이티를 꺾고 이제 삼 위 팀과 이 위 팀을 꺾었죠. 육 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이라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이제 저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세 번째인데요. <laughs>
시리즈 이 차전까지 다 가져갔을 때는 이대로 삼 승 영 패로 끝나는 거 아니냐 싶기도 했는데 케이티는 가을 야구 첫 승을 수확하기도 했고 두산은 예, 육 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이라는 쾌거를 낳기도 했습니다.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보면서 그 김태형 감독의 용병술이 결국은 두산을 승리로 이끌었다.
네. 음, 음.
두산 타선이 빵빵 터졌던 거는 절대 아닌데 마운드가 워낙 이제 확고하게 <laughs> 지켜줘서 이렇게 승리를 가져갔던 것 같아요.
그렇죠.
사 차전에서 유희관이 조금 흔들리는 모습을 보고서 <laughs> 일 회인데 바로 강판시키고 이제 김민규를 교체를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 판단 또한 맞았어요. 다 삼분의 이 이닝 또 이제 무실점으로 막아줬고 그렇게 끌고 간 다음에 최주환이 홈런을 터뜨리면서 이제 승기를 잡으니까 또 플렉센이라는 선발 자원을 불펜으로 가동을 시켜서 구 이닝까지 무실점으로 또 틀어막는 모습을 보고서 아, 정말 타고난 용병술을 갖고 있구나.
음. 음, 음. 맞아요. 음, 저도 좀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이 차전에 최원준도 굉장히 좀 생각보다 빠른 타이밍에 내렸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좀 한 템포 빠른 투수카드 교체가 효과를 봤다는 생각도 들고 야수에서도 사실 그 준 플레이오프 때는 오재원 선수가 시리즈 엠브이피에 선정될 정도로 굉장히 좋았잖아요. 근데 또 이 차전 넘어가면서 페이스가 조금씩 떨어지니까 이제 최주환 카드를 거침없이 꺼냈고 또 최주환이 사 차전에 결승 투런 홈런을 치면서 또 시리즈를
또 격려를 하는 모습도 좀 인상적이었는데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일 차전 때 팔 회 말에 이영하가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고서 이제 마운드에 되게 이례적이잖아요.
네. 맞아요.
거의 정규 시즌에는 한 번도 마운드에 오르지 않았는데 직접 응원해주고 하는 모습을 보고서 아, 이래서 선수들이 믿고 따르겠구나.
음. 음, 음.
그런데 또 사 차전에서는 유희관을 바로 <laughs> 강판시키고 정말 알기 힘든.
<laughs> 아, 무섭죠. 김태형 감독님 우리 부장이라고 생각하면 참.
<laughs>
김태형 감독이 포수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그 관찰들을 굉장히 잘 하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알칸타라 같은 경우도 투구수의 한계가 가까이 되면 선수가 허-, 서두르는 게 보인다고 김태형 감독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김태형 감독이 사실 그 기자회견에 딱 들어오면은 되게 그냥 뭐라고 하죠? 쿨하다라고 해야 되나? 네, 상남자 같은 느낌이 드는.
소형준에 붙여서 쿠에바스 올릴 것 같은데 어떻게 하겠냐 그랬더니 어.
붙이라고 해. 뭐 내가 뛸 순 없잖아. 이랬던 것 같아요.
내가 떼요? 뭐 이렇게 <laughs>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기자실에 사실 웃음이 굉장히 빵 터져 나왔거든요.
그렇죠.
중압감이 있는 상황에서도 굉장히 여유를 잃지 않는구나. 정리를 한다고 했을 때 일 회라는 키워드를 좀 꺼내고 싶었던 게 이 차전하고 사 차전에 일 회입니다. 조영우 선수가 이 차전에 일 회에 이 루타를 치고 출루를 해요. 그럼 선두타자가 사실 무사 이 루까지 되면 거의 뭐 득점이 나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는데 거기서 후속타자인 강백호와 로하스의 방망이가 침묵하면서 사실 선취점을 가져가지 못했고 사 차전에서는 사실 되게 이례적인 상황으로 세 타자 연속 안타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조영의 그 아쉬운 베이스 러닝으로 인해서 점수를 못 냈잖아요. 사실 그 무사 이 루 상황에서는 뜬공이 좀 떴을 때는 어느 정도 태그업을 준비하기보다는 좀 어느 정도 그 루의 절반까지 나가주는 게 약간 정석적인 플레이라고 봐야 되는데 강수빈 선수가 수비가 워낙 넓기 때문에 그거에 대비하기 위해서였는지 리드를 좀 하지 않고 그냥 베이스에서 태그업 준비를 좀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결국 펜스를 맞는 안타가 되면서 조용호가 홈으로 들어오다가 결국엔 태그아웃이 됐고 일 회를 점수 없이 넘겨줘야 됐잖아요. 그리고 그 후로는 케이티 타선이 침묵을 했죠. 그래서 그 두 개의 그 사 차전에서 일 회 그리고 이 차전에서 일 회 점수만 냈더라면 사실 케이티가 굉장히 유리하게 가지고 갈 수 있었을, 있다는 점에서
기대했던 것보다 소형준이 훨씬 더 잘해줬고 육 이닝 무실, 칠 이닝 무실점인가요? 육 이닝 육과 삼분의 이 무실점에 그리고 사 차전에서도 소형준이 잠깐 등판해서 구원투수로 물론 최준한테 홈런을 맞았지만 홈런에 맞은 뒤에 뭔가 흔들릴 법한데 그래도 뒤 이닝까지 그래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잘 해내는 모습을 보고서 소형준 대투수를 발견한 것이 한국 KBO 리그에서 성과라면 성과일 수 있겠다.
육과 삼분의 이. 네. 음. 맞아요. 사실 신인왕은 따놓은 당상이고 이렇게 땅볼이 나올 때 방망이가 같이 날아오면서 투수앞 땅볼이 나왔는데 그런 상황에서 사실 투수들이 굉장히 이렇게 당황하다가 일 루 악송구가 나가지고 뜬금없이 주자가 이 루까지 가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곤 하는데 소형준이 굉장히 침착하게 투수 땅볼을 처리하는 모습을 보고 아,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고 이 선수 자체가 굉장히 침착하구나. 사실 팀을 대표해서 팀의 첫 가을 야구고 가을 야구 첫 경기에 선발로 나온다라는 건 사실 굉장한 pressure가 됐을 수 있는데 거기다가 막 박경수 선배 뭐 최고령 포스트시즌 데뷔를 하질 않나 <laughs> 별의별 타이틀이 붙는 상황에서도 굉장히 어깨에 책임감이 무서, 무거웠을 텐데 아, 이 선수는 정말 앞으로 어떻게 어디까지 성장할지를 좀 기대하게 하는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이로써 사실 두산이 육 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이라는 역사를 쓰게 됐는데요. 김태형 감독은 사실 그 감독 데뷔 시즌부터 바로 팀을 올렸잖아요. 미라클 두산을 만들면서 육 년 연속 가져갔다라는 게 KBO 리그의 역사에 남을 또 명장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닌가. 네, 사실 여러모로 대단한 기록이 탄생한 플레이오프였는데요. 이제는 또 저희가 한국 시리즈에 주목해 봐야 될 때입니다. 네, 과연 어떤 팀이 이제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 트로피를 차지할지 저희의 승리 예측이 잠시 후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천이십 시즌 최강자를 가릴 한국 시리즈가 시작되는데요.
육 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두산과 팀 창단 최초로 정규 시즌 우승을 거둔 엔씨가 고척에서 맞붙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짜릿한 홈런포를 가동시킬 수 있을지 가장 많은 홈런을 뽑아낸 선수부터 추려봤습니다. 두산은 김재환이 엔씨를 상대로 세 개의 홈런을 때려내면서 팀에서 가장 많은 홈런 세 개를 기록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김재호와 오재일이 각각 두 개씩 쏘아 올렸는데요. 반면 엔씨는 양의지가 네 개, 알테어가 세 개, 나성범, 노진혁, 권희동이 각각 두 개씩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할 것은 엔씨의 주장 양의지인데요. 양의지가 때려낸 네 개의 홈런 중에 세 개는 플렉센, 알칸타라, 최원준을 상대로 뽑아냈습니다. 막강한 방패를 뚫었던 양의지가 친정팀의 비수를 꽂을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네요. 과연 누가 고척돔을 뒤흔들 아름다운 아치를 그려낼지 기대해보면서 이번 주 홈런 예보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유빈이었습니다.
네, 이제 두산과 엔씨, 엔씨와 두산 중 한국 시리즈 우승팀은 어떤 팀이 될지 예측해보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저는 칠 전 사 선승제로 펼쳐지는 한국 시리즈에서 두산이 사 승 삼 패로 칠 차전까지 끝까지 간 다음에 이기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봤습니다.
기자들의 탄식이 들리는.
<laughs> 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엔씨랑 두산의 악연 관계 때문인데요. 이번 정규 시즌에서는 엔씨가 두산을 상대로 구 승 칠 패로 어, 상대 전적이 훨씬 더 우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역대 포스트 시즌 전적을 살펴봤을 때는 십 승 삼 패로 두산이 훨씬 앞서 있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칠 년에는 플레이오프에서 두산을 상대로 지면서 결국 한국 시리즈에 진출조차 할 수가 없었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엔씨 창단 처음으로 한국 시리즈에 진출을 했는데 그때도 두산이랑 맞붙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사 패를 당하는 굴욕을 맛봤죠. 두산과의 악연이 엔씨가 이번에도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봤고요. 두산은 이제 준 플레이오프랑 플레이오프를 거치면서 여섯 경기나 지금 실전 감각을 익혀왔는데 엔씨 입장에서는 장, 지난달 삼십일 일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 이후로는 한 번도 경기를 치르지 않았잖아요.
네.
그래서 또 가을 야구는 단기전이 핵심인데 좀 이 실전 감각이 두산에 비해서 훨씬 부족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봤고요. 어, 그리고 저는 이제 엔씨는 좀 치는 야구를 한다면 두산은 막는 야구를 할 것이다. 플레이오프 때처럼 그렇게 예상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도 두산에서는 김태형 감독의 용병술이 또 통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플렉센 알칸타라 조합을 일, 이 차전에서 쓴 다음에 뭐 최원준이나 유희관 이런 국내 투수들은 약간 좀 기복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또 김태형 감독이 이번 플레이오프 때처럼 빠릿빠릿하게 또 다른 투수로 교체를 하면서 엔씨 타선을 틀어막지 않을까. 그래서 김태형 감독의 용병술이 또 두산을 일으켜 세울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봤고요. 엔씨가 구창모라는 카드가 있기는 하지만 플렉센과 알칸타라 조합이 그걸 넘어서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지금 플렉센은 가을, 거의 가을을 제패했죠. 플레이오프랑 플레이오프에서의 성적이 평균 자책점이 일 점 일에 달했습니다. 네. 이 승 일 세이브를 기록을 했고 KBO 리그에서 올해 검증된 가을 야구 최고 승자였고요. 그리고 알칸타라는 좀 기복이 있기는 하지만 정규 시즌에서 엔씨 상대로 무패 행진을 벌이는 등 이제 엔씨 상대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거에 반해서 구창모 같은 경우는 물론 엄청나게 활약을 했지만 정규 시즌 초반에 칠월 이십육일 마지막 등판 이후로 거의 구십 일 동안 전력에서 이탈해 있죠. 그래서 과연 얼마나 큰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 이렇게 구십 일 동안 전력에서 이탈한 뒤에 뭐 이런 우려를 생각했을 때 저는 플렉센과 알칸타라가 조금 더 우위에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나성범인데요. 나성범이 사실 이천십육 년 한국 시리즈에서도 굉장히 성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때 한국 시리즈 네 경기에서 타율이 일 할 때 머물렀고 홈런이랑 타점을 아예 챙기지 못해서 이천십육 년 악몽이 넘겨야 될 징크스처럼 자리 잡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두산의 알칸타라가 나성범한테 유독 강합니다.
음.
네, 이번 정규 시즌에서 두산 알칸타라가 나성범을 상대로 구 타수 무안타 여섯 개의 삼진이나 잡아냈습니다. 그래서 나성범이 과연 두산의 알칸타라를 만나서 또 어떻게 타선을 터뜨려줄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 저는 의문을 좀 가져봤고요. 그리고 사실 저도 준비하면서 제일 걱정됐던 부분이 양의지인데요.
음.
또 도루 저지율이 제일 높습니다. 그런데 좀 다행스러운 거는 유독 두산을 상대로는 도루 저지율이 낮더라고요.
음.
두산을 상대로는 이번 정규 시즌에서 여섯 개의 도루를 허용을 했는데 그중에 세 개가 이유찬이었습니다. 네, 김태형 감독이 대주자 일 번으로 뽑고 있는 이유찬 선수가 이번에도 또 도루에 성공하면은 두산이 좀 승기를 잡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봤고요. 엔씨의 양의지가 있다면 또 두산에는 박세혁이 있죠. 도루 저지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엔씨를 상대로는 도루 저지율이 삼십칠 퍼센트에 달하면서 좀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었고 이번 플레이오프 때는 거의 팔십칠 퍼센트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더 강한 안방마님으로 엔씨를 막지 않을까 예상을 해봤습니다. 이제 유희관을 어떻게 하냐, 두산 유희관 어떡하냐 <laughs> 이런, 이런 기사도 꽤 많이 있던데 플레이오프는 네 경기로 끝났지만 이건 또 약간 경기가 길다 보니까 유희관을 진짜 어떻게든 좀 이렇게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laughs> 어떡하냐. 맞아요. 네. 그렇죠.
사 차전 때처럼 유희관이 좀 못해준다고 해서 플렉센을 또 불펜에서 써버리기도 애매하고 유희관이 살아나는 게 <laughs> 두산에겐 굉장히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쉽지 않죠, 사실. 맞아요. 그래서 유빈 기자 설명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궁금한 게 것이 두산이 일 선발을 과연 누굴 꺼낼까가 조금 궁금해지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사실 경기력이나 흐름을 봤을 때는 플렉센이 가는 게 당연하다고 보이는데 과연 김태형 감독 일 차전에 플렉센을 좀 꺼낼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도리어 알칸타라를 쓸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이강철 감독이 소형준 카드를 꺼냈던 것처럼 뒤쪽에서 좀 경기를 도모하고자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이 차전, 뭐 사 차전 이런 데는 뭐 최원준이나 유희관을 쓰면은 그 플레이오프 때 상황 때처럼 뭐 알칸타라나 플렉센이 좀 긴 이닝을 막아주면은 불펜 투수를 아껴놨다가 국내 투수가 이제 불안한 면모를 보일 때 불펜들을 가용해서 총력전을 펼치는 그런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일단 이 투수들이 둘 다 그 오른손 투수에다가 굉장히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들이잖아요. 그러면 사실 근데 타자들도 빠른 공을 계속 보다 보면 조금 눈에 익을 수가 있는 면이 있기 때문에 이제 중간에 하나씩 섞어 넣는 거죠. 느린 공 투수들을. 느린 공 투수가 누구라고 말하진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네, 저는 이천이십 KBO 리그 한국 시리즈에서는 엔씨가 창단 첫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해봤는데요. 사 승 이 패 정도로 예측을 해봤습니다. 가장 큰 첫 번째 요인은 한국 시리즈는 칠 천 사 선승제다. 강력한 원투펀치만으로는 시리즈를 끌고 가는데 한계가 좀 있을 거기 때문에 삼 선발 내지 사 선발의 역할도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거기서 일단은 엔씨가 두산보다 저는 우위에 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산이 사실 플레이오프 때 잘 넘기긴 했지만 좀 마땅한 삼 선발이 조금 마땅하지 않은 느낌이 들거든요. 최원준 카드도 꺼냈고 유희관 선수도 나왔습니다만 두 선수 모두 어쨌든 기대에는 좀 다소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엔씨의 키 플레이어는 구창모가 될 거라고 봐요. 실전 선발 등판 경험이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한국 시리즈 선발로 나왔을 때 그 재기량을 펼칠 수 있을까가 조금은 불안 요소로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외국인 선수 두 명을 포함했을 때 구창모까지 붙는다면 두산보다 엔씨가 우위에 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번 시리즈는 조금 재미있는 부분이 이번에는 일, 이 차전 휴식 뒤 삼, 사 차전 휴식 뒤 오, 육, 칠 차전을 치르게 됩니다. 이게 사실 오 차전 선발이 칠 차전에 사실 다시 나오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만큼 삼 선발의 역할을 좀 더 해줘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양의지 시리즈. 이번 시리즈의 사실 핵심은 양의지입니다. 자신의 친정팀을 상대로 그것도 최고의 무대인 한국 시리즈에서 상대를 하는데 두산 타자들을 굉장히 잘 간파하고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가지고 의지형 생각을 계속하게 될 거란 말이죠. 두산 타자들이. 어, 양의지 선수가 두산을 상대로는 도루 저지율이 다소 떨어진다고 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양의지가 있다라는 건 두산 타자들의 발을 좀 얼어붙게 만드는 면이 있을 거거든요. 방망이 면에서도 어쨌든 그 엔씨의 우위가 점쳐집니다. 플레이오프 때 강력한 타격이 쏟아지진 않은 느낌이 굉장히 들었거든요. 뭐 오재원 선수도 조금 부진했고 뭐 정수빈, 특히 페르난데스가 플레이오프의 타율이 일 할대예요. 엔씨는 뭐 양의지, 알테어, 나성범 선수가 굉장히 활약을 해주고 있고, 저는 또 한번 또 꼽아보고 싶은 선수가 박석민, 삼성의 왕조 시대를 같이 했던 선수로서 이 선수가 엔씨에 이적한 이후에도 사실 가을 야구 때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해줬던 선수거든요. 또한 박석민 선수가 시즌 막판에 염색을 하면서 굉장히 타격 페이스를 끌어올린 바 있기 때문에 큰 무대 경험이 많은 박석민 선수 또한 타석에서 힘을 보태주지 않을까. 엔씨의 불펜 또한 두산에 비해 우위에 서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 일단 원종현이라는 확실한 세이브 투수가 있고 그 외에도 뭐 임창민, 김진성, 뭐 그리고 문경찬 등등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불펜의 depth 면에서는 확실히 엔씨가 두산보다는 우위에 서지 않을까. 그 제가 이거를 하기 위해서 선배의 기사를 좀 참고해서 뭐 하나를 좀 차, 찾아봤는데 거기서 보면은 가을 야구의 그 성공 비밀 소스로 세 가지가 꼽혀요. 첫 번째는 탈삼진, 그리고 두 번째는 마무리 투수, 그리고 세 번째가 수비입니다. 근데 첫 번째의 삼진은 엔씨가 탈삼진을 가장 많이 잡았고 그다음에 두산이 두 번째로 탈삼진을 많이 잡은 팀이에요. 근데 이닝 대비, 타자 대비로 쳐보면은 두산이 조금 더 탈삼진에서 우위가 있습니다. 두 번째 마무리 투수 면에서는 확실하게 엔씨에 좀 우위가 점쳐져요. 이영하 선수가 마무리 투수의 역할을 하면서 그 좀 간극이 많이 메워졌다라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약간 조금 과부하가 되고 있지 않나라는 불안감이 좀 있고, 그리고 원종현이라는 투수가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마무리 투수 면에서는 엔씨의 우위, 그리고 마지막 수비 면에서도 수비 승리 기여 그 통계를 좀 보면 엔씨에 비해서 두산의 수비가 도리어 또 점수를 좀 못 벌어주고 있는 기록이 나오거든요. 이 세 가지 비밀 소스 중에서도 엔씨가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네, 엔씨의 네, 우승을 점쳐보겠습니다.
과연 가을 야구 경험이 풍부한 두산과 통합 우승을 노리는 엔씨 중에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 함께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네, 홈런 원정대는 이천이십 KBO 리그가 끝날 때까지,
여러분이 홈런볼을 잡는 그날까지,
저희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언젠가 꼭 잡고 말 거야.
언젠가 꼭 잡고 말 거야.